상하이까지 또 망하고 있어요. 진짜로 굉장히 유명한 지역이 있는데 명동이랑 비슷비슷해요. 거기 있는 백화점 그 한 두세 개 정도 문 닫았어요. 정말 많이 대출을 받아가지고 좋은 아파트 구입해가지고 좋은 차도 구입을 했는데 근데 지금 돈 없어요. 벤츠 타고 있네요. 아마도 거지예요. 아홉 시 출근해가지고 저녁 아홉 시 퇴근하는 거예요. 육 일 동안 구구육, 공공칠도 있어요. 그 영 시부터 <laughs> 출근해가지고 그 다음날 영 시까지 칠 일 정도. 그러니까 아예 회사에서 사는 거죠. 안녕하세요. 박수학이라고 하는데요. 지금 열심히 유튜브 활동하고 있고요. 여러분 잘 부탁드립니다.
중국 상하이 경제 상황이 많이 심각하다고 합니다. 현재 어떤 상황인가요?
중국 도시를 따져봤을 때요. 뭐 일 선 도시도 있고 이, 삼, 삼 선, 사 선, 오 선, 육 선 다 나누고 있는데요. 근데 그 중에서 베이징, 상하이, 광저우,深圳, 베이상, 광신 이렇게 네 가지 도시는 굉장히 막 경제도 잘 되고 있고, 특히 상하이, 상하이는 엄청 막 가장 경제 잘 됐던 도시인데, 그래서 사람들은 중국 경제는 도대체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다 상하이를 보고 있고요. 근데 최근에, 최근에 상하이까지 또 망하고 있어요. 진짜로. 여러 면에서 너무 이상한 상황이 되게 많이 일어나고 있고, 예를 들면 상하이에 있는 일하는 사람들은 굉장히 그 수입 옛날에 많이 있었는데 그 최근에 점심 나가서 먹지 않고요. 그 도시락 싸와가지고 그 사무실 안에 밥을 먹는 거예요. 돈 없으니까 어쩔 수 없이 아껴야 되기 때문에. 또 예를 들면 상하이는 굉장히 유명한 지역이 있는데 그 쉬자후이라고 하고 있어요. 거기는 한국 따져봤을 때 거의 명동? 명동이랑 비슷비슷해요. 거기 있는 백화점 그 한 두세 개 정도 문 닫았어요. 여러 이유 때문에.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만약에 대한민국 명동에 있는 백화점, 제가 거기 백화점 몇 개 있죠? 갑자기 문 닫았어요. 어떻게 생각하시겠어요? 이게 정말 심각한 일이에요. 상하이까지도 이래요, 지금. 그러면 다른 도시는 정말 힘들죠. 그러니까 다른 도시는 지금 경제 어떤지 다들 거의 신경 안 써요, 사람들. 왜냐면 너무 힘드니까. 우리 그냥 상하이만 좀 합시다. 여기서 어떻게 되든지. 정말 상하이도 나중에 정말 더욱 심하게 되면 중국 경제는 끝.
중국 상하이가 망해가고 있는 징후들은 어떤 것들이 있나요?
예를 들면 그 상하이 같은 경우는 중국에서 띠디 그런 회사 있는데 약간 미국 요 우버랑 비슷비슷해요. 한번 잡으려면 택시 잡으려면 정말 어려워요. 특히 그 퇴근 시간 너무 어려운데, 근데 최근에 되게 쉽게 잡을 수 있고요. 특히 배달도 그래요. 배달. 옛날에 배달 음식 시키려면은 너무너무 힘들고요. 그러니까 오래동안 기다려야 되는데, 근데 지금 바로바로 와요. 그 뜻은 뭐냐면 옛날에, 옛날에 그 배달 시키는 사람들, 택시 그 부르는 사람들 지금 많이 실업 당해가지고 그 배송하는 그 일을 하고 있고요. 택시 운전하는 일을 하고 있고요. 일부 그 상하이에 있는 높은 빌딩 있잖아요. 여러분 만약에 중국 드라마 많이 보시면 그런 막 되게 멋진 그 빌딩 안에서 살아, 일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근데 지금 그런 빌딩 많이 비어 있어요. 심지어 이런 빌딩 나왔어요. 그 우리 빌딩에 들어오면 그 임대료 낼 필요 없어요. 관리비만 내면, 내면 됩니다. 그 이런 뉴스도 나오고 있고 굉장히 충격적이죠. 이거 상하이요, 상하이 여러분. 상하이인데 그 중국 최고 좋은 도시인데 이렇게 되면은 다른 도시 사람들 어떻게 살아요? 그리고 중국 사람들이 옛날에 항상 아, 채팅방 있어요. 채팅방 거기서 항상 뭐 자랑해요. 내가 뭐 이, 그 어떤 또 다른 미국 회사 취업했어요. 내가 또 뭐 한국 회사 취업했어요. 막 올, 또 올라가고 막 이렇게 너무 막 자랑하는데 최근에 이게 채팅방에서 이런 소리 거의 없어요. 다들 아, 내가 이 직장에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 직장도 지금 너무 불안정이니까 더 심지어 일부 사람들 이런 얘기도 안 해요. 네, 왜냐면 실업 취업 당하면은 이런 얘기를 어떻게 해요? 특히 뭐 또 지금 날씨도 따뜻하게 되니까 그 채팅방에서 사람들은 굉장히 많이 자랑해요. 내가 이번에 뭐 한국에 갔다 왔어. 내가 미국에 갔다 와서 막 이렇게 자랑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근데 지금 다 사라지는 게 아니고요. 근데 대부분 없어요. 사람들은 돈도 없고 그런 마음도 없고 힘들어요. 네, 어떻게 내일까지 돈 벌 수 있는지 그거까지 모르는 사람도 많이 있기 때문에 상하이도 이래요, 지금. 그러면은 중국 경제는 어떻게 되는 건지 그 앞으로 정말 저도 잘 모르겠어요. 근데 아마도 더욱 악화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네, 지금.
중국 대도시 내에서 빈부격차도 굉장히 심해졌다고 들었습니다. 어느 정도인가요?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지금 만약에 그 돈 없다. 통장 안에서 돈 하나도 없다. 이게 그냥 다행인데요. 중국 많은 사람들은 지금 대출을 엄청 많이 받았어요. 금방 상하이 이야기를 말씀드렸잖아요. 상하이 특히 그런 사람 많아요. 그게 뭐냐면 좋은 차, 좋은 아파트 가지고 있는 거지. 이게 옛날에 어느 정도 이게 좀 수익 괜찮은데요. 사람들은 약간 좀 그런 거 있어요. 내가 올해 예를 들면 뭐 엄청 많이 벌었어요. 그러면은 어떻게 생각하고 있냐면 나중에도 이만큼 벌 수 있다. 심지어 올해보다 더 많이 벌 수 있다. 이게 중국 사람들은 막 특히 상하이 많이 그렇게 생각해가지고 몇 년 전에 뭐 정말 많이 대출을 받아가지고 좋은 아파트 예, 구입해가지고 좋은 차도 구입을 했는데 근데 지금 전국 경제 너무 안 좋아가지고 그러면 어떻게 대출을 갚아요? 갚을 수가 없어요. 그러면 그런 사람 집에 가가지고 뭐 이게 옷 같은 거 아파트 되게 너무 좋아요. 근데 돈 없어요. 그러니까 다음 달 어떻게 대출 갚아야 되는지 또 잘 모르는 상황 너무 많더라고요. 그래서 상하이 갔는데 어, 이 사람 벤츠 타고 있네요. 이 사람 비엠더블유 타고 있네요. 돈 많이 있는 게 아니에요. 아마도 거지예요. 네, 정말 그런 사람 많아요. 근데 부자들은 뭐 이 특히 그 공산당 고위층 간부들 그런 사람들은 뭐 돈 많죠. 얼마나 많이 있는지. 그 중국 제일 부자 누구 누구야 이렇게 물어보면 마윈 아닌가요? 그 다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지만 실제 중국 최고 부자 누구냐 잘 저, 우리 저도 잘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중국 고위층 간부들 얼마만큼 돈 가지고 있는지 이게 전 세계 누구도 모릅니다. 그 사람 스스로 알고 있거든요. 지금 중국 경제는 그 특히 상하이 같은 도시는 되게 안 좋아서 부자들 아니면 외부 사람들 많이 나가고 있어요. 한국도 많이 오고 있어요. 한국. 중국 안에서 너무 불안하니까 부자들 그 한국뿐만 아니라 다른 나라도 많이 가고 있거든요.
네, 그 돈을 가지고 다른 나라 시장에 투자를 많이 해요. 그 투자하는 이유는 뭐 돈을 얼마만큼 벌 수 있는지 그거 따지는 게 아니고 일단은 나의 재산을 안전하게, 안전하게 해외 이동해야 됩니다. 그런 생각 가지고 해외 많이 나가고 있죠. 부자들 많이 엄청 많이 나가고 있어요. 정말로. 근데 한국 같은 경우는 그 작년, 재작년 그때는 오억 정도 투자를 하면 영주권 비슷한 비자 받을 수 있어요. 바로 오억 정도. 근데 중국 사람들은 많이 와가지고 지금은 십오억 정도 투자를 해야 그 한국 영주권 비슷한 그 에프 투 비자를 받을 수 있어요. 그래서 그만큼 중국 사람들, 부자들 얼마나 해외로 탈출하고 있는지 바로 실감이 되죠.
현재 중국 부동산은 어떤 상황인가요?
부동산은 저도 그 중국어 채널 있는데요. 부동산 얘기를 하면 어, 옛날에 그 재작년 정도 부동산 그 관련된 동영상 만들면 어느 정도 조회수는 있어요. 사람들 봐요. 근데 지금 부동산 문제 얘기를 하면 사람들 안 봐요. 조회수는 안 나와요. 왜냐면 사람들은 이거에 대해서 이미 관심이 없어요. 어차피 망했으니까. 근데 지금 부동산 상황 예를 들면 금방도 말씀드렸는데요. 외국 사람들은 많이 나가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사람들 다 부동산이 있어요. 그럼 다 팔아야 되는 거죠. 빨리빨리 막 옛날에 예를 들면 한국 돈 십억, 이십억 정도 그런 부동산인데 그걸 지금 칠억, 오억 정도 막 팔아요. 다 팔아서 나가야 돼요. 그리고 또 예를 들면 어떤 과거 십여 년 동안 중국 많은 기업들, 이 기업들은 부동산 엄청 많이 구매했어요. 왜냐면 부동산 가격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이런 기업들, 뭐 차라리 우리 이게 뭐 이런 사업을 하는 게 보다 부동산 투자를 하는 게 더, 더, 더 좋다. 그래서 이런 기업들도 부동산 많이 구입을 했고요. 근데 지금 경제 상황 안 좋아서 이런 기업들 가지고 있는 많은 부동산 다 시장으로 들어가는 거고요. 또 일부 사람들은 그만 말씀드리는 것처럼 이런 중산층 사람들은 지금 그 수입 없어서 대출도 많긴 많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돼요? 팔아야죠, 부동산을. 그리고 뭐 경매에 넘어가거나 또 그 코로나 그때는 또 많은 어르신들 돌아가셨잖아요. 그럼 어르신들도 부동산 많이 가지고 있어요. 그것도 팔아야죠. 네, 다 팔아요. 그 사람들은 정말 이게 시장에 들어가는 부동산 너무 많기 때문에 근데 구입하고 싶은 사람은 없어요. 다들 지금 뭐 좀 극단적으로 말씀드리면 밥을 어떻게 먹어야 되는지도 잘 모르는데 부동산, 부동산 뭐야? 부동산 뭐야? <laughs> 부동산? 어, 이런 상황이 되는 거죠. 네, 너무 심각해요. 네.
부동산뿐만 아니라 중국 요식업들이 줄폐업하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정확히 어떤 상황인가요?
그 요식업도 그렇고요. 그 가게들 뭐, 오, 가게 그 진짜 상하이까지 막 베이징까지 옛날에 막 사람은 그렇게 많이 다니는 그런 장소에서 없어요, 사람들. 그래서 이게 도대체 왜 이러는지. 일단은 사람들은 뭐 예를 들면 부자들, 외국 사람들 많이 나가고 있잖아요. 그 사람 돈 많아요. 그 사람들 옛날에 소비를 많이 했는 그 사람 많이 나가고요. 그리고 일반 사람들은 많은 젊은 사람들은 이게 당핑하고 있어요. 당핑, 그 평평하게 누워, 누워, 그러니까 쇼핑, 그 쇼핑하지 않아요. 어차피 돈 없으니까 돈 없으면 극단적으로 말씀드리면 이 옷 있잖아요. 옷. 돈 없으면 이 옷 십 년, 이십 년까지 입을 수 있어요. 진짜로. 이게 농담 아니고요. 네, 그리고 뭐 육십, 그 외식 같은 거 필요 없잖아요. 네, 집에서 뭐 그 뭐 김치, 아, 김치는 없고요. 어쨌든 비슷한 그런 음식 뭐 있으면 그냥 충분히 먹을 수 있잖아요. 왜 나가야 되는지. 어차피 나가도 돈 없으니까. 네, 항상 불안 불안하니까 사람들은 다 소비를 안 해가지고 그래서 육십억 사장님들 너무너무 힘들어요. 아이, 제발 좀 나와서 좀 어떻게 해야 되는데 사람들은 안 가요.
중국의 구구육 근무 문화는 무엇인가요?
그게 뭐냐면 아홉 시 출근해가지고 저녁 아홉 시 퇴근하는 거예요. 그 육는 뭐냐면 육 일 동안 토요일까지 구구육. 이게 보다 더 심한 거 있어요. 공공칠도 있어요. 아, 이게 공공칠은 약간 좀 극단적으로 하는 건데, 그러니까 농담하는데 회사는 집에 안 가고요. 그 영 시부터 <laughs> 출근해가지고 그 다음날 영 시까지 일을 하고요. 그리고 칠 일 정도. 그러니까 아예 회사에서 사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좀 약간 과장하지만 그래도 진짜 그런 사람이 있어요. 그 뜻은 뭐냐면 이게 회장, 그 사, 사장 언제 부르면 언제 새벽 두 시, 세 시 전화 받아야 되고요. 뭐 고객님 뭐 전화를 하면 그때도 뭐 이메일 보내야 돼요. 이게 그 뜻은 뭐냐면 지금 중국 안에서 그 취업하고 싶은 사람 너무 많아서 당신 일을 하기 싫으면 그냥 나가라. 또 다른 사람이 있어요. 그러면은 이 사장들 그냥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죠. 구구육, 공공칠 할 수 있어요? 그럼 아, 내가 제가 칼퇴근해야 되는데요. 아, 그럼 아, 죄송하지만 그냥 다음 사람 <laughs> 이렇게 되는 거죠. 그 취업하고 싶은 사람 너무 많아서 그래서 이게 뭐 사장들 그냥 마음대로 하는 거죠. 힘들죠, 젊은 사람들. 그렇게 해도 돈 벌, 어느 정도 벌 수 있는데 만약에 일자리 없으면 사라지면 어떻게 밥을 먹어요, 그죠?
지금과 같이 중국 경제가 무너진 원인을 무엇이라고 보시나요?
이유는 사실 일단은 시진핑 그 주로 두 가지 정책 세웠어요. 첫 번째는 뭐냐면 그 코로나 제로 정책. 코로나는 뭐예요? 코로나 지금 뭐 쉽게 말씀드리면 감기잖아요, 감기. 그리고 코로나 제로는 거의 감기 제로. 그게 과연 가능할까요? 우리 대한민국 그 감기 하나 있어도 안 된다. 그때는 좀 거의 삼 년 정도 그렇게 해왔어요. 그러면은 중국의 모든 거의 모든 산업들, 그 자영업들 다 충격 엄청 많이 받았어요. 그러면은 지금 많은 가게들 이미 망했어요. 그 사람처럼 이미 뭐 죽었어요. 그러면은 그 다음에 많은 음식 그 주고 뭐 물도 주면 일어날 수 있어요? 안 돼요. 그때 코로나 제로 정책 정말 그 중국 경제에게 큰 충격 줬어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뭐냐면 그 짠랑 외교 정책 세웠어요, 시진핑. 그, 그 사드 그때부터 아마 기억하실 수 있는데 정말 외국 기업들 너무너무 두려워요. 롯데, 뭐 엘지, 현대, 현대 다 나오지 않지만 그래도 약간 나가고 싶은 마음이 있어 갖고요. 그리고 삼성, 삼성은 베트남 쪽에 많이 가고 있잖아요. 그래서 너무너무 떨려요. 이 중국 시장 안에서 돈은 뭐 어느 정도 벌 수 있지만 그래도 내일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그 이상한 상황 그 만날 수 있는지 다들 모르니까 기업들 다 나가는 거죠. 그 중국 안에 있는 기업, 심지어 중국 안에 있는 중국 기업들도 나가려고 해요. 베트남이나 어디 뭐 다른 나라, 말레이시아 쪽에 가고 싶어요. 그러면 이 중국 경제는 어떻게 돼요? 힘들죠. 시진핑 뒤에도 중국 공산당 체제 있잖아요. 시진핑 이 체제 없으면 시진핑도 마음대로 할 수 없어요. 민주나라는 과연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코로나 지금 <laughs> 이거 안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중국 경제 이렇게 빠른 속도로 망하는 이유는 시진핑도 있고 그 뒤에는 이 중국 공산당 체제 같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 거죠.
중국 경제가 과거와 같이 고성장했던 시절로 복구 가능하다고 보시나요?
저는 뭐 제가 볼 때는 안 될 것 같아요. 네, 힘들어요. 지금 뭐 중국 뉴스 보니까 그 오 퍼센트 정도 지금 성장하고 있다. 아유, 제가 진짜 거짓말 해도 그렇게 하면 안 되잖아요. 이게 오, 오 퍼센트 이게 엄청 큰 거잖아요. 오 퍼센트 계속 성장하면은 지금 중국 경제 실제로 보니까 상황 너무 안 좋아요. 지금 중국 안에서 결혼하는 사람들도 숫자 굉장히 많이 줄이고 있어요. 올해 일 분기 같은 경우는 작년보다 또 줄었어요. 그래서 이게 제가 볼 때는 그 대체는 없어요. 네. 만약에 중국 민주화되면, 왜냐면 지금 문제는 뭐냐면 사람들은, 중국 안에 사람들은 희망을 안 보여요. 희망 없어요. 절망해요. 그리고 외국 사람들도 중국 시장 내에서 그 뭔가 믿음 없어요. 믿음 다 사라졌어요. 그래서 이게 사람 그 자신, 그 믿음 다시 만들어야 되는데, 근데 지금 상황은 안 돼요. 그래서 사람들은 항상 겨울이 왔어요. 이 경제 겨울 왔어요. 우리는 아무것도 하지 말고 그냥 조용히 있어. 다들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